을 다 다니면서 뭐 성경 어플이나 성경 앱이나 뭐 그다음에 양육 교재 이런 부분들을 있는지 파악한다.
네, 네, 네. 네, 우리 집도 지금 성경책이 있었어요.
예.
네, 우리 여동생이 형이, 네, 현재 탈레반 잡히자마자 그거는 우리가 버리라고 했어요.
현재요? 아.
네, 쓰레기통에 담아놓고 먼저 먼 군데에서 데리고 가서 그거로 버리는 것도 자체도 엄청 위험하고 저녁 밤 두 시에 출발하고 차에 싣고 다른 데에 갖다 버리고 왔어요. 네. 어, 그런 거는 발견되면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서는 죽음을 당하는 거예요. 네, 죽이고 그 사람들한테 이런 거는 또 신의 명령이니까 알라의 명령. 그래서 이게 훨씬 위험해요. 성경책에 집에 있거나 핸드폰에 어플에 깔아 있는 거나 그런 거는 훨씬 위험해요. 기독교인도 그렇지만 외국인 단체에 그리고 외국인들이랑 같이 번역이나 통역을 일했던 사람들은 그게 다 위험해요. 네. 왜냐하면 그, 그들은 우리나라를 와서 잡혔어요. 너희들은 그거를 도와줬어요. 오히려 와서 탈레반 쪽에서 도와야 주는데, 근데 그 사람들을 반대로 도와줬으니까 그 못 믿는 자의 가 비슷한 처벌을 받아야 돼요. 못 믿는 자는 처벌은 믿어야 돼. 아니 안 믿으면 죽어야 죽여야 돼요. 그러면 못 믿는 자를 도와주는 사람은 뭐 이슬람을 협박하거나 막 싸우거나 그 사람들을 도와줬기 때문에 꼭 죽어야 돼요. 그런 가족들도 위험해요. 네, 믿는 자도 그리고 외국인 사람들이랑 일하고 외국인 군인들이랑 일하고 번역하고 그런 사람들 전부가 이제 뜨면 그들 손에 그 가족을 죽여요. 네, 이런, 이런 위험했기 때문에 되게 위험해요, 그 사람들도. 네, 가족분들은 아직 아프간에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 제가 아, 금요일에 와서 외교부에서 이렇게 좀 요청을 했어요. 네, 그분들 아직 손에 해주는 거는 없어요.
음.
우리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함께 이렇게 정부에 요구를 하면 그때 아마 정부에서도 좀 생각을 하고 도와주실 거라고 믿어요.
음.
네.
어, 무엇보다도 한국 정부, 기업, 어, 엔지오, 교회를 어, 도왔던 그 한국인, 한국 정부와 기업 협력자들이기 때문에 한국 정부가 좀 나서서 도와달라. 그리고 한국 국민들이 나서서 도와달라. 이게 아, 이분들의 요청이죠. 뭐 어떤 방법이 될지는 자세히는 잘 모릅니다. 뭐 한국에서 비행기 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뭐 그렇게는 어렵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